진행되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으로 국민의례가 있겠습니다.
어, 타운홀 미팅을 삼 년 만에 이제 코로나, 코로나로 인해서 어, 개최하지 못했던 타운홀 미팅을 개최를 하게 되었습니다. 이제 우리의 일상이 with 코로나로 바뀌고 어, 그리고 비정상화가 이제 정상화가 되어가는 그런 시점에 있습니다. 다시 한 번 더 어, 마스크 없이 대화하고 이렇게 자유롭게 모이는 어, 이런 일상들이 얼마나 소중한지 어, 다시 한번 깨닫게 되는 어, 그런 시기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어, 그때 어, 제가 생각했던 거는 교민들과 함께 호흡하고 그리고 같은 방향을 보고 어, 많이 사랑하는 총영사가 되자 어, 그런 다짐을 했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어, 얼마만큼 그, 그런 그 제 다짐이 어, 잘 진행되어 왔는지 어, 저도 나름대로 다시 한번 또 돌이켜보고 있는 그런 또 시간이 아닌가 생각이 들고요. 교민 한 분 한 분들을 만나는 것이 제 일이기도 했지만 어, 저는 소위 말하는 그 엠비티아이형이 제가 외교관형입니다. 그래서 <laughs> 어, 뭐 천상 외교관이라는 얘기 많이 들었는데 어, 사람들을 만나는 걸 원래 좋아하고, 예, 사람들과 이렇게 그 서로 어떤 그런 인터랙션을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사람입니다. 어, 그래서 저는 교민들 만나는 일이 굉장히 반갑고, 어, 굉장히 즐거웠던 것 같습니다. 어, 더욱 중요한 것은 제가 첫 동포 언론 간담회를 통해서 약속을 드린 것은 우리 이제 영사관의 그런 그 영사관에 대한 접근성 이런 것들을, 어, 그런 벽을 낮추고, 어, 접근성을 강화하고, 그다음에 세 가지 정책 목표를 제가 제시한 바가 있습니다. 우리 교민들의 안전 강화, 그리고 교민들의 정치적, 어, 경제적 권익 증진, 그리고 문화, 동포분들의 문화적 자긍심 제고, 이 세 가지입니다. 아마 이 목표는 결승점이 없는 마라톤과 같습니다. 이, 이 지금 말씀하셨던 목표들이 어느 순간 딱 달성되는 그런 목표들이 아닙니다. 꾸준하게 가야 되는 그런 과정인 거고요. 저는 그 과정에 있어서 여러분들을 또 서포트하고, 어, 어떤 순간에 제가 이끌어 가지만 또 어떤 순간 또 뒤에서 밀기도 하고, 어, 그렇게 해서 저희 동포사회 전체가 만들어가야 되는 그런 과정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대부분 아마 이 자리에 참석하신 분들이 동포 단체장들이 많으십니다. 어, 저는 그 옛날에는 동포 단체장을 맡는 것이, 어, 뭐 명예거나 이제 이렇게 해서 맡으신 분들도 있으셨지만, 어, 제가 여기 와서 보니까 정말 그 이 동포 단체장이라고 한 자리가 시간도 들어야지, 돈도 들어야지, 노력도 들어야지, 정말 많은 이 고충이 있는 자리입니다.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말 그대로 봉사하는 마음을 갖지 않으면 정말 실현하기가 어려운 자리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정말 이 자리를 빌어서 이 동포단체들을 위해서 이끌고 계신 동포단체장님들 그리고 임원진 모든 분들에게 감사의 말씀을 전하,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그 총영사관 업무를 전적으로 지원해 주시고 성원을 보내주셨던 것에 대해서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어, 부임 이후 정말 저는 동포분들의 도움을 너무 많이 받았습니다. 어, 제가 동포들의 정치적 권익 증진을 제가 목표로 세웠는데 오히려 많은 동포들 분들께서, 어, 저를 주류사회와 연결해 주시고 이 저, 이 총영사관의 그 존재감을 높이기 위해서 어, 정말 그 여러모로 이 네트워킹을 연결해 주셨습니다. 너무 감사드리고요. 특히 이제 기억에 남는 행사가 많지만 어, 킹카운티에 의해서 제가 연설을 했습니다. 어, 동포 그 총영사로서 이렇게 연설한 분들이 많지 않다고 들었는데 그런 기회가 제가 또 부임 첫 해에 가졌었고, 그 다음에 어, 저희 지난번에 주미대사 우리 방문 행사가 있었을 때 또 많은 교민분들이 어, 이 행사가 또 성공적으로 끝날 수 있도록 또 동포간담회를 통해서도 어, 많이들 또 성원을 보내주셨고, 어, 정말 뭐 감사드려야 될 거는 어, 말 그대로 이번 총영사, 저희 시애틀 총영사관이 야심적으로 추진했던 우리 한미수교 백사십 주년 한복 패션쇼 행사에 보내주신 성원에 대해서 이 자리를 빌어서 다시 한번 어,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어, 한인 일 세대와 이 세대들이 굉장히 조화롭게 어, 이, 그, 어울려져 있는 사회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그게 아마 우리 시애틀 동포사회가 다른 동포사회와 그 차별화되는 강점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특히 이 한인 일 세대와 이 세대의 간에 이 브릿지 역할을 해주고 계시는 분들이 어, 정말 굉장히 많습니다. 특히 어, 그분들 스스로가 모범이 되어주시고 어, 또 멘토를 하기 위한 여러 가지 많은 사업을 만들어서 멘토 활동을 해주시고, 어, 저, 그래서 저는 어, 이런 그 이 세대들이 동포사회의 주인으로서 준비할 수 있도록 여러 가지 지금 그 준비를 해주시고 계시는 그 동포 지도자분들께 어, 이 자리를 빌어서 다시 한번 어, 감사의 말씀을 어, 드리고 싶습니다. 어, 일 세대와 다른 그 중국이나 일본 같은 경우는 이미 벌써 이민 육 세대라고 합니다. 제가 일본 총사를 만났을 때 이민 육 세대이고, 어, 이민 육 세대로 내려갈수록 어떻게 보면은 그 정체성이라고 하는 것들이 어, 남아있지 않고 어, 미국 사회에 이제 흡수되어 간다라고 표현을 하던데, 어, 그런 현상들이 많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우리가 정말 어, 철저하게 어, 미리 준비하지 않으면 어, 저희도 어, 또 그런 또 상황들이 어, 또 올 것입니다. 저는 우리가 미국 주류 사회와 협력하고 협의하고 흡수되어야 돼, 흡수한다는 말이 좀 이상하지만 같이 그렇게 동화되어서 사는 것도 중요하지만 우리 이 세대들, 삼 세대들이 또 우리의 정체성을 가지고 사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러한 준비를 해주시고 있는 모든 동포 지도자분들께 이 자리에 빌어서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드리겠습니다. 백이십 주년 맞이하는 굉장히 어, 특별한 해입니다. 특히나 본부의 이 미주 지역에 대한 지원 사업은 한미동맹 칠십 주년에 거의 포커스가 맞춰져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어, 제가 말씀 부탁드리고 싶은 것은, 어, 동포분들께서 하시는 그런 사업들이나 저희 총영사과 같이 할 수 있는 그런 협업 사업들이 아마 이 한미동맹 칠십 주년 그리고 한인이민, 어, 백이십 주년과 같이 연계해서 시너지를 낼 수 있는 사업으로, 어, 전개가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러기 위해서 여러분들의 어떠한 아이디어나 제안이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총영사관이 열려 있습니다. 그래서 언제든지 그런 좋은 아이디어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고, 물론 예산이라는 측면 제약이 있습니다. 저희가 그거를 넘어설 수는 없습니다.
어, 제가 말씀드린 제약은 어, 예산이 굉장히 한정되어 있지만 서로 시너지를 내면 어, 굉장히 좋은 또 성과가 나올 수 있는 그런 어, 사업들을 저희가 많이 목격하지 않았습니까? 그죠? 그래서 그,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많은 동포분들께서 아이디어를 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은 특별히 어, 유대인 커뮤니티와 제가 그 연계 그 네트워킹 행사를 마련을 했습니다. 우연찮게 제가 오자마자 어, 한 달 만에 유대인 커뮤니티에서 이제 그 Passover 유월절 행사 참석해달라는 그 요청을 받았었고, 제가 참석을 했었더니 어, 굉장히 이제 또 고맙다고 해서 미팅을 한번 가졌는데, 저희가 이런 그 커뮤니티 간 커뮤니티 간의 이런 화합을 도모하는 행사를 제안을 했을 때 어, 그쪽도 좋은 아이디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어, 굉장히 또 바쁘고 예산적인 제한이 있었지만 어, 어떻게 또 이런 또 예산 파트가 또 잘 또 지원이 돼서 어, 연말에 이런 네트워킹이 성사가 됐습니다. 그래서 오늘 행사들이 어, 단순하게 우리만의 이런 또 그 열심히 했던 거를 또 서로 축하하고 격려하는 의미도 있지만, 우리 커뮤니티 자체가 다른 커뮤니티와 어떤 벤치마킹을 통해서 좀 더 한 단계 발전하는 그런 또 자리가 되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어, Happy, Happy Merry Christmas and Happy New Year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